친구들 이번엔 다음에는 우리 새로운 곡을 할 건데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 하는 것 보고 잘 따라해 줄 수 있죠? 그럼 바로 찬양 시작할게요.
왕의 왕 사망 권세 이기신 주 부활의 소식 모두 전하네. 주의 주 다시 오실 재림의 주 항상 깨어서 준비합시다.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왕의 왕 부활의 소식 모두 전하네. 주의 주 다시 오실 재림의 주 항상 깨어서 준비합시다. 오신 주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엔 다 같이 한 번 더 한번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왕의 왕 사망 권세 이기신 주 부활의 소식 모두 전하네. 주의 주 다시 오실 재림의 주 항상 깨어서 준비합시다. 오신 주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왕의 왕 이긴 주 부활의 도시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자, 그럼 바로 다음 찬양 할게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어두운 밤 주님의 말씀 듣기 원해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어두운 밤 밝히시는 주님의 말씀 듣기 원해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자, 우리 친구들 그대로 멈춰라. 자, 그대로 서 있던 친구들 그대로 다시 일어나 보세요. 어, 선생님이 뒤에서 오늘 봤는데 우리 친구들이 습관이 하나 있었어요. 한 곡 끝나면 앉고 다시 일어났다가 또 한 곡 끝나면 앉고. 그래서 선생님이 그게 너무너무 속상했는데 오늘은 몇몇 친구들만 빼고는 다 계속 일어나서 찬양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친구들한테 가기 전에 맛있는 달달한 선물을 줄 거예요. 다음 주는 우리 약속. 모두 다 찬양 끝날 때까지 앉기 아니면 일어나기. 어, 중간에 앉지 않아요. 약속하는 거예요. 자, 손, 새끼손가락. 자, 우리 하나님께는 우리가 온 마음을 들여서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가 서 있는 모습 자체도 하나님께는 우리가 온 마음으로 찬양하는 하나의 표현이라고 생각해요. 자, 우리 다음 주에 약속 잘 지켜주세요. 자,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하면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자리에 앉아주시고 네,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사도신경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우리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친구들 예배드린 예배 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자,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자, 전도사님이 한 번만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약속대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혹시 기억하는지 모르겠는데 지난주에 우리는 어, 네, 이제 넘어가네요. 지난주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바로 우리의 죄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벌을 받아야 하지만, 벌을 받아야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가 받아야 될 벌을 대신 받으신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지난주에 들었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벌을 예수님이 대신 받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더 이상 심판, 벌을 받지 않게 되었어요. 예수님만 믿는다면. 이것을 바로 우리가 지난주에 어, 들었던 말씀입니다. 자, 어찌됐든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이 언제 돌아가셨냐면 금요일, 금요일 낮에 돌아가셨, 죽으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금요일 낮에 죽으셨는데 예수님은 언제 어떤 요일에 다시 살아나셨을까요? 일요일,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우리 주많은 친구들도 있죠? 다 보고 있어요. 네. 어, 네. 바로 월요일. 갑자기 월요일로 바뀐 이유는 일요일, 월요일. 자, 정답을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우리 주많은 친구들도 다 듣고 있죠? 전도사님 보고 있는데. 자, 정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 자, 금요일 오후에 죽으셨다고 했죠. 자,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자, 예수님은 일요일에 다시 살아나셨답니다. 자, 일요일 처음부터 얘기한 친구들이 맞았어요. 자, 그렇죠? 일요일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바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그 날의 이야기랍니다. 자, 어쨌든 예수님은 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여기 커다란 무덤 속에 예수님의 몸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이 무덤 안에 예수님의 몸, 몸이 누워 있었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정말 정말 많이 사랑하던 사람이 있었어요. 자, 그 사람은 바로 마리아예요. 어떤 마리아죠? 막달라. 네, 오늘 잘 안 먹네요. 네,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아니에요. 다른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정말 정말 사랑하던 사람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였어요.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너무나도 사랑한 나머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왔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왔는데 찾아왔는데 이 무덤에 큰 돌, 큰 돌이 옆으로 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무덤이 열려 있는 거예요. 무덤이 열려 있고 예수님의 몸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없어요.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몸이라도 보고 싶어서 찾아왔는데 무덤의 문은 열려 있고 예수님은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어디에 있지? 이 막달라 마리아는 너무 당황하고 너무나도 슬펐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왜 사랑한지 아나요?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막달라 마리아 안에는 귀신이 살고 있었어요. 귀신 들린 여자가 바로 막달라 마리아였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마리아를 찾아오시고 마리아 몸에 있는 귀신을 쫓아내 주셨어요. 쉽게 말해서 마리아는 귀신의 종이 아니라 예수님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은, 예수님으로부터 새로 생명을 얻은 사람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였어요. 그래서 이 마리아는 예수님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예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거예요. 왜요? 자신의 생명의 은인이, 자신의 생명을 살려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기 때문에 이 마리아는 예수님의 몸을 보기 위해서 이 무덤까지 찾아왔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는 너무나도 슬퍼서 울고 있었어요. 이 마리아가 너무나도 슬퍼서 울고 있을 때 바로 이 무덤 돌 위에 천사가 앉아 있는 거 보이죠? 천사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마리아에게 왜 울고 있는지 물어보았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너무나도 슬퍼서 울고 있다고 했어요. 그러자 천사가 막달라 마리아에게 뒤를 돌아보라고 했답니다. 자, 막달라 마리아가 뒤를 돌아보니 누군가 있었어요. 누군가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다시 살아나셔서 막달라 마리아 앞에 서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 친구들, 재밌는 사실이 뭔지 아나요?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알아보았을까요? 못 알아보았을까요? 알아봤을까요? 못 알아봤을까요? 자신의 생명을 살려주신 사람이에요. 평소에 너무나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바로 서 있어요. 그럼 알아볼 수 있을까 없을까? 진짜? 진짜 알아봤을까요? 못 알아봤을까? 근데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마리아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상상조차 못했기 때문에, 부활하신다는 것을 생각도 못 해봤어요. 그래서 자신 앞에 서 있는 그 사람이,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생각도 못했어요. 그래서 마리아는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알아보지도 못하는 마리아에게 다가가셔서 말씀하셨어요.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자, 저런 말씀을 하셨답니다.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조금 길죠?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나는 예수님인데 다시 살아났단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하늘에 올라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을 거란다. 하나님 옆에 있을 거란다. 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다시 말해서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알아보지 못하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셨답니다. 내가 예수님이고 나는 나중에 하나님의 때에 승천하여 하늘로 올라가서 하나님 옆에 있을 거란다 라고 말씀해 주셨답니다. 그러자 그제서야 막달라 마리아는 자신이 사랑하던 그 예수님이 자기 앞에 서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제서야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부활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마리아는 너무나도 기쁜 나머지 예수님이 살아나셨으니 자신이 가장 사랑하던 그 예수님이 자신의 눈앞에 있는 것을 보고 너무나도 기뻐서 어떻게 했을까요? 바로 막달라 마리아는 어디로 간? 사람들에게도 갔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로 갔답니다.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는 자신의 눈으로 본 것, 예수님께 들은 것을 그대로 제자들에게 전해주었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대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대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대요. 라고 말하고 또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늘로 올라가서 하나님과 함께 계실 거래요. 라고 전해 주었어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대로를 제자들에게 전해 주었답니다. 자, 성경에서 유일하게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증언한 사람이 바로 이 막달라 마리아예요. 한때는 귀신 들려서 너무나도 힘들게 살았지만 예수님을 만나서 완전히 변화된 삶을 사는 사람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 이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자마자 믿게 된 이후에 바로 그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전해 주었답니다.
자, 그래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 하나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바로 자, 막달라 마리아는 처음에 부활을 믿지 못했고 계속해서 슬퍼하며 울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예수, 막달라 마리아는 자, 뒤를 돌아서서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예수님을 알지 못했어요. 부활을 믿지 못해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마리아에게 말씀을 하심으로 알게 되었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드디어 부활을 믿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자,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 하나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랍니다. 바로 이 삼 번이 예수님이 하고 싶은 이야기예요. 자, 우리는 흔히 자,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이렇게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우리는 믿어서 교회에 와서 예배 드려요. 찬양해요. 기도해요. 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믿음은 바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한답니다. 자, 우리 하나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믿음을 말하면서 믿는다는 것은 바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믿는다고 교회만 다닌다고 믿는 것이 아니에요. 예배한다고 믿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한다고 믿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예배도 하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 쉽게 말해서 전도하는 것까지 다 포함해서 믿음이라고 말씀하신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 친구들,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예수님을 믿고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것, 그것은 바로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도 포함된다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전도는 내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게 아니라 믿는다면 모든 사람이 하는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 친구들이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 친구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바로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꼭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 친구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잘 믿고 또 학교 가서, 학원 가서 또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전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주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이고 이제 기도하고 다음 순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많은 친구들도 두 손 모으고 손 모으고, 네, 전도사님이 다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친구들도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이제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어, 교회에서든 집에서든 함께 한마음으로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 친구들, 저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 친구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자, 이어서 바로 헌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왕의 왕 대소식 모두 전하네. Jesus 주의 주 다시 오실 재림의 주 항상 깨어서 준비합시다. 이 땅 위에 오신 주 주님께 영광, 권세 이기신 주님께 영광, 보좌 이신 주님께 영광, 다시 왕의 왕 주님께 영광.
자, 우리 헌금 다한 친구들 일어나서 찬양합니다.
Jesus 왕의 왕 이기신 주 부활의 소식 모두 전하네. Jesus 주의 주 다시 오실 재림의 주 항상 되어서 그게 없이라. 이 땅 위에 오신 주님께 영광, 번째 주님께 영광, 보주 오르신 주님께 영광, 다시 오신 왕의 주님께 영광.
자, 우리 친구들 다시 자리에 앉아주시고 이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